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루카 18장.
그리고 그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하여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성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재판관이 있었다. 그리고 그 성에 어떤 과부가 있었다. 그녀가 그에게 가서 말하였다. 내 고소자에 대한 내 억울함을 갚아주십시오. 그가 한동안 들려주려고 하지 않다가 얼마 후에 속으로 말하였다. 비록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존중하지 않지만 이 과부가 내게 정녕 고통을 주기 때문에 내가 그녀의 억울함을 갚아주어야겠다. 정녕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녀가 와서 나를 끝까지 괴롭힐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것을 들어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자기에게 부르짖는 그의 선택받은 자들의 복수를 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는 그들의 복수를 속히 하실 것이다. 그런데 그 인자가 올 때 이 땅 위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그리고 그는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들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다른 사람은 세관원이었다.
파리시인은 서서 이렇게 스스로 감사기도하였다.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 곧 약탈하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지 않고 더구나 이 세관원 같지 않은 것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2번 금식하고 또 제가 얻은 모든 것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러나 세관원은 멀리 서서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도 못하고 자신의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 하나님, 이 죄인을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사람이 저 사람보다 더 의로워져서 자기 집으로 내려갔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사람들이 그에게 아기를 데리고 와서 쓰다듬어 주기를 바랐다. 그러나 제자들이 보고 꾸짖자
예슈아께서 그들을 불러 말씀하셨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그냥 두고 막지 마라. 참으로 하나님 왕국이 이런 자들의 것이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왕국을 영접하지 않는 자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어떤 관리가 그에게 물어 말하였다. 선하신 선생님, 제가 무엇을 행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슈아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왜 너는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선한 분이 없다. 네가 계명들을 아니, 너는 간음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살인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도둑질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거짓 증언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이다.
그가 말하였다. 이 모든 것을 저는 어릴 때부터 지켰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아직 한 가지 네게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 있는 보물을 가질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가 이 말씀을 듣고 매우 근심하였으니 이는 그가 매우 부유했기 때문이었다. 예수께서 그가 매우 근심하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재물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
이 말씀을 들은 자들이 말하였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가 말씀하셨다. 사람으로부터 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은 할 수 있다. 베드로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우리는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당신을 따랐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 왕국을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들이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들은 이 시대에서 몇 배로 보상을 받고 오는 세상에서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아무도 없다.
그가 12 제자를 데리고 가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그 인자에 관하여 예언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조롱받고 모욕받고 침뱉음 당할 것이다. 그들이 그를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다. 그러나 셋째 날에 그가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아무도 이 말씀들을 깨닫지 못하였으니 이 말씀이 그들에게 숨겨져서 그들은 말씀하신 것들을 알지 못하였다. 그가 예리호에 가까이 가셨을 때였다. 어떤 시각장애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다가
군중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이 일이 무슨 일인지 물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나자렛 예슈아께서 지나가신다고 전하였다. 그러자 그가 부르짖으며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예슈아시여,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앞서가던 자들이 그를 꾸짖어 조용히 하라고 일렀다. 그러나 그는 더욱더 크게 소리쳤다. 다윗의 자손이시여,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슈아께서 멈추시고 그를 자기에게 데려오라고 명하셨다. 그가 가까이 오니 예슈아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너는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가 말하였다. 주님, 저로 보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즉시 그가 보았고 그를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모든 백성이 이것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아멘.
아멘.